안녕하세요. 부동산 황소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첨단 힐스테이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원래 후분양한다고 했던 힐스테이트 첨단이 12월 4일자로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이 났습니다. 먼저 가장 문의가 많았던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힐스테이트 첨단은 전매 제한인가요? 현재 광주는 비투기 과열 지역이고 비청약 과열 지역입니다. 현장에 있는 광산구는 고분양가 관리 지역이죠. 그리고 광주가 현재 청약 당첨 시 입주 시까지 전매 제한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모집 공고를 잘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공사기간이 3년이 넘으면 3년 후에는 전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힐스테이트 첨단은 2020년 12월 4일 모집 공고 승인이 났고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22일이죠. 당첨자 발표 이후로 3년이기 때문에 2023년 12월 22일 이후부터는 전매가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4년 4월이기 때문에 입주 전에 전매할 수 있는 기간이 4개월 정도가 있습니다. 혹시 그 전에 불법 전매를 하다 걸리면 청약 당첨도 취소가 되고 10년간 청약 금지가 되니까 주의하시고요. 두 번째, 청약 예치금은 얼마이고 언제까지 넣어야 하나요? 여기 표를 보시면 광주광역시 예치금 전용 85 이하는 250만원, 전용 102제곱미터 이하는 400만원, 전용 135제곱미터 이하는 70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첨단은 전용 면적이 84제곱미터, 110제곱미터, 134제곱미터이기 때문에 700만원 이상이 있다면 전타입 청약이 가능하겠죠. 84타입만 노린다면 250만원 이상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모집공고 승인 전에 예치금이 입금되어 있어야 되는 줄 아신 분들이 많은데 모집공고일까지만 금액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어제까지 금액을 못 채우신 분들은 이미 늦어버렸고, 그래도 다음을 위해서 기본 250만원은 꼭 맞춰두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분양가입니다. 먼저 간단히 개요를 말씀드리자면 힐스테이트 첨단은 주상복합 건물로 오피스텔은 없습니다. 오피스텔 없이 상업시설하고 아파트로만 구성되어 있고, 아파트는 전용면적 84, 110, 134, 공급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36평, 46평, 56평이 되겠죠. 36평 175세대, 46평 105세대, 그리고 56평이 35세대, 총 315세대의 주상복합입니다. 밑에 표를 보시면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해서 평당 분양가가 1300이 안 되는 금액입니다. 세대수가 가장 많은 기준층 기준으로 계산을 했고요. 최고층으로 계산하더라도 1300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36평형이 발코니 확장비 포함해서 4억 5천에서 6천, 46평이 발코니 확장비 포함해서 5억 8천에서 9천, 그리고 56평은 7억. 이제 발코니 확장비가 다른 데보다 좀 높은데 분양가를 못 올리기 때문에 발코니 확장비로 조금 올린 거라고 보고요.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입니다. 여기서 중도금 이자는 후불제. 이자 후불제 감안해도 1350만원. 그래도 쌉니다. 지금 현재 광주 신축 아파트들이 프리미엄 포함해서 다 2천만원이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현장 근처에 있는 힐스테이트 리버파크만 해도 현재 평당 매매가가 2천만원이고요. 이제 여기가 저렴하게 분양한다고 해서 여기 가격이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여기 가격이 떨어지진 않아요. 절대 안 떨어져요. 기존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 가격이 올라간다고 보셔야죠. 요즘 시세가 2천인데 거래되는 3년 후에는 얼마가 되겠어요? 평당 2천을 계산했을 때 36평은 7억, 46평은 9억, 56평은 뭐 11, 2억이 되겠죠. 최소 2배 이상 오른다고 봐야 됩니다. 분양가 대비 최소 2배 이상 오른다고 보기 때문에 무조건 청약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고, 안 넣으면 바보죠. 당첨되기 어렵다 해도 로또 확률보다는 더 높습니다. 뭐 위치하고 평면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장 위치는 다들 아시겠지만 첨단 롯데슈퍼 자리고요. 롯데마트랑 헷갈리실 건데 롯데마트 있는 쪽이 리버파크, 이쪽은 힐스테이트 첨단, 롯데 쌍암공원 앞에 롯데슈퍼 자리고요. 준공 후에 기존에 영업하던 롯데슈퍼가 지하로 들어오고 지상으로는 롯데시네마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롯데에서 MD 구성을 해서 들어오게 된다면 상권 자체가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보고요. 지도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첨단역 호재도 있죠. 첨단역 호재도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 현장 펜스 쳐져 있는 공사 중인 현장이 지금 사업지입니다. 여기 뒤쪽이 쌍암공원. 공원 조망이 나오면 좋은데 방향이 이쪽은 북쪽이죠. 북쪽이고 이쪽이 남향. 그래도 충분히 이 공원 이용하기 편한 것만 해도 충분히 좋은 환경인 것 같고요. 이제 지상 4층부터 아파트인데 아직 뭐 3층까지 정확한 높이는 모르겠고요. 일반 상가에 높다곤 해도 이제 저층부들은 이쪽이 이제 시야에 걸리겠죠. 그래도 뭐 특별히 주거시설에 특별히 조망이나 뭐 일조권이 크게 막히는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이제 주상복합들이 첨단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테라스라든가 중해마을도 그렇고, 지금 이쪽 주변, 이 현장 주변은 아니지만 제가 알기로는 이쪽 테라스 쪽, 뭐 119 쪽, 전자랜드 쪽으로 해서 또 주상복합들이 계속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배치들 보시면 타워형, 탑상형이라고 하죠. 이쪽에 101동, 102동, 103동 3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영화관 시설이라고 보면 됩니다. 롯데시네마 영화관 시설이 이렇게 들어온다 보시면 되고, 이제 저층부는 이쪽 냉각탑이라든가 뭐 실외기 이런 거, 뭐 환기구 이런 거에 대한 조금 소음에 대한 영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싸움공원 방향으로 이제 주거용 차량 출입구, 상가 출입구는 건물 뒤편에 있고요. 101동 출입구, 102동 출입구, 103동 출입구, 뭐 상업시설 출입구도 세 군데에 이렇게 세 군데가 나와 있습니다. 최고 39층, 전부 다 39층. 따로 옥탑에 뭐 복층이라든가 펜트하우스는 설계가 안 되어 있는 것 같고요. 18층은 피난 안전구역입니다. 3개 라인이기 때문에, 고층에다가 3개 라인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는 무조건 뭐 2대씩 들어온다고 예상이 되고요. 다음은 84타입 평면도입니다. 전용면적 84.9869제곱미터, 공용면적 117제곱미터, 이제 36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A타입이 35세대, B타입이 140세대. 그리고 단지 배치들 보시면 여기 방위표가 보이시죠? A타입은 동향, B타입 같은 경우는 남동향과 남향, 남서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포베이 구조를 선호하시기 때문에 A타입을 더 많이 찾으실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세대수가 적잖아요. 경쟁률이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나는 그냥 당첨에 의미를 두겠다. 난 타입 상관없이 무조건 당첨만 되면 된다 하신 분들은 B타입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따로 유상 옵션이라든가 구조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설명 영상을 따로 설명을 올리든지 할 거고요. 간단하게만 살펴보겠습니다. 네, 110타입. 110타입은 전용면적 110제곱미터, 공면적 152제곱미터, 46평형이죠. A타입이 70세대, B타입 35세대. 이제 146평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버 모델하우스로 A타입 보실 수가 있고요. 뭐 영상으로 보는 것처럼 잘 나와 있습니다. 구조 자체가 잘 나왔고, 남향하고 동향, B타입 같은 경우는 남동향. 근데 이제 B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조망이 다 가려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얘도 당연히 A타입을 선호하실 것 같고요. 이제 B타입도 너무 단점으로만 보시지 않을 게 뭐냐면 이 알파, 이 방 쪽이 공원뷰입니다. 공원뷰. 북향이란 거는 안 좋긴 하지만 이제 여기도 뒤쪽에 답답한 부분은 없다. 이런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134제곱미터, 전용면적 134, 공간면적 183으로 56평입니다. 가장 경쟁률이 치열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일반적으로 40평 선호하시니까 40평 110A 타입 아니면 110A 아니면 134가 제일 경쟁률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 네. 뭐 대형평 공급도 많이 없는데 찬사이 많이 없어서 더구나 이렇게 랜드마크급이라면 욕심내는 사람들이 더 많겠죠. 나는 한 방을 노린다 그러면 무조건 134를 추천드립니다. 방향은 이제 남동향이고요. 한 라인밖에 없습니다. 35세대, 35세대고 이렇게 뭐 가변형 벽체라든가 이 옆에 유상 옵션 보이시죠? 예. 이 선택에 따라서 다양하게 구조 변경이 가능하니까 필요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청약 일정을 안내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공급 접수일은 12월 14일, 1순위 접수일은 12월 15일이고요. 뭐 2순위는 의미 없다고 보고 당첨 발표는 22일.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이 되겠죠. 다른 현장은 계약자들에 한해서는 내부 유니트를 보여주던데, 여기 같은 경우는 계약서 작성하는 곳이 예전에 이제 광주역대에 있는 모델하우스가 아니라 상가 홍보관으로 활용됐던 현장 옆에 있는 상가예요. 현장 옆에 있는 상가이기 때문에 유니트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당첨돼서 계약을 하더라도 유니트 관람은 어려울 것 같다. 84타입과 84타입하고 110타입 유니트 설명에 대해서 영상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